혜라님, 김문수 국민의힘 대선 후보가 서울 경기권 유세에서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를 향해서 방탄조끼 입은 것을 비꼬면서 나는 총 맞을 일이 있으면 맞겠다. 지은 죄가 얼마나 많으면 방탄조끼에 방탄유리도 모자라서 방탄법을 만들어 대법원을 쥐고 흔든다. 감옥에 앉아있으면 방탄조끼 입을 일이 없다라고 강하게 공격을 했습니다. 김문수 후보의 이런 강한 공격에 대해서 어떻게 보시나요?
마이너스죠. 많은 사람들이 때리면 때릴수록 커진다. 그건 알잖아. 한동훈 후보도 그래서 대선 후보 됐고 김문수 후보도 맞으면서 커왔어. 경선 후보 시절에도 엄청 사건이 생겨서 집중시키면서, 그래서 어떤 사람을 공격할 때 자기는 머리로는 저 사람을 미워하고 때리니까 저 사람의 에너지는 줄어들고 나는 큰다고 생각하는데, 때리면 때릴수록 상대는 커지고 나는 줄어드는 거예요. 그래서 나에 집중해야 돼. 상대에 집중해주면 안 돼. 자, 보세요. 코끼리 싫어 싫어 싫어. 코끼리에 집중하는 거지. 싫어해도 부정성과 긍정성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어디에 집중하고 있는가. 나 김문수 얘기를 하는가. 이재명한테 집중하고 있는가.
그러네요.
그래서 원래 처음에는 김문수 후보가 자기 정책 얘기하고 자기 살아온 인생 얘기하고 잘 갔어요. 그런데 마음이 급한 거야. 내 뜻대로 하려는 마음. 집착이죠. 열등이 집착. 역천자 마음이 뭡니까? 내 뜻대로 하려는. 돼야 돼. 대통령에. 그러니까 지지율에 목을 메고 지지율이 안 올라가니까 마음이 급해서 바로 노선을 바꾸는 거예요. 이거 역천자 마음 쓰는 거야. 약자 마음 쓰는 거예요. 도움이 절대로 안 돼. 잠깐 어떻게 반등시키려고. 반등 안 될 거예요. 그 사람만 자꾸 쳐다보게 되는 거야. 그래서 한동훈 후보도 요새 보니까 이재명은 안 된다. 이재명한테 에너지 계속 주는 거지. 한동훈이 어떻게 떴어요? 민주당 공격받아서 싸우다가 떴잖아.
네.
선거 활동하는데 지금 이재명 대표가 가지나 에너지가 세니까 에너지 센 쪽으로 모이게 돼 있어. 강자 마음에 약자 마음들이 모이게 돼 있거든. 국민의힘에서도 가고 개혁신당에서도 가고 막 가요. 근데 거기다 대고 또 계속 에너지를 주고 있네.
네.
아우, 답답해요. 왜 그렇게 김문수 후보가 강자 마음 쓰다가 이제 너무 집착이 올라온 거야, 이분도. 그러니까 역천자 마음을 지금 쓰면서 쓰는 줄을 몰라. 첫째, 무조건 참회하세요. 국민 힘들게 했잖아.
네.
이 세상에 가장 아름다운 소리가, 감동 주는 소리가 자기가 잘못한 걸 참회하는 소리야. 그래서 비상계엄을 윤 대통령이 했지만 한 배를 탔었잖아요.
네.
본인 입으로도 잘못했다고 하고 날마다 잘못했다고 얘기해줘야 돼요.
네.
그건 아무리 많이 해줘도 모자람이 없어. 민주당에서 공격할까 봐 내가 잘못했다고 얘기를 안 해.
근데 이쪽은 계속 잘못했다고 얘기하는데 민주당은 저것들이 비상계엄 계속하면 국민들은 민주당을 미워하게 돼 있어. 왜? 잘한 거 없어요, 민주당도.
네.
지금 대법관도 탄핵하겠다고 하고 뭘 잘한 게 있어. 비상계엄까지 가게 한 게 일조를 한 게 자기들이니까.
네.
참회하지 않고 자기들은 다 잘한 것처럼 남을 공격만 하고 미움 쓰면 그게 역천자라 망하게 돼 있는 거야. 미움을 쓰면 자기한테 와서. 그래서 첫째 참회하고 두 번째 나에 대해서 얘기해야 돼요. 상대가 잘못했어요가 아니라 내가 어떤 사람인지, 내가 어떻게 살았는지, 앞으로 내가 대선 후보 돼서 대선에 당선이 되면 대통령 되면 내가 어떻게 할 건지, 우리 국민과 자기를 중심에 두고 관계 설정을 하면서 얘기를 해야지 왜 쓸데없이 이재명으로 갑니까? 그러니까 아랫사람들이 너무 두려운 거야. 처음에는 김문수 후보가 정책만 얘기하자, 미움 쓰지 말고 이재명 공격하지 말자 이랬대요.
네.
근데 기사 보니까 이제 지지율이 안 오르니까 답답한 거야.
마음이 급해졌네요.
급해져서. 그게 약자 마음이에요. 그리고 그게 오히려 역천자야. 얼마 안 남았어도 정도를 뚜벅뚜벅 걷고 상대가 나를 미워할 때 이건 정말 국민이 오해해 이런 것만 팩트가 아닌 거 얘기할 때만 진실을 얘기하고 나머지는 남을 공격할 게 없는 거예요.
네.
내 인생을 얘기하세요. 내 인간 김문수가 어떤 사람인지. 그래서 앞으로 이 인간 김문수가 국민 여러분과 어떤 관계를 맺어갈지 이거를 얘기해야 되고, 또 하나 설난영 여사 같은 경우도 봉사활동하고 약자 편에 서서 약자의 아픔 이해해주고 이거 너무 좋거든요. 근데 안 좋은 건 김혜경 여사를 자꾸 때린단 말이야.
아.
법카 의혹으로. 그 아름답지 않죠.
네.
그런 얘기 안 해도 국민은 이미 알고 있는데 거기에다 공격을 하면 에너지만 주는 거야, 그 사람한테. 나 설난영이 어떤 사람인지, 내가 우리 국민께 뭘 해주고 싶고 앞으로 우리는 어떻게 관계 설정해서 내가 영부인 되면 이런 영부인 할 거고 국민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이런 걸 얘기해줘야지.
네.
급하다고 해서 남을 미워하고 미움질하고 이거 역천자 마음이에요. 그리고 에너지를 다 뺏기는 거야, 그들에게. 가지나 이쪽은 에너지가 부족해요. 한동훈 후보도 그 선거 운동할 때 김문수 후보를 지지해 주십시오 이렇게 하질 않고 그냥 이재명 대표 때리게 하고 국민의힘 후보가 돼야 됩니다 이렇게 해주니까 에너지 흡수가 안 되잖아 지금.
네. 네.
김문수 후보는 그게 문제예요. 본인한테 에너지가 오질 않잖아. 그리고 홍준표 후보도 와서 안 해주지. 지금 너무 에너지가 없는데 그 얼마 안 되는 에너지도 그걸 갖다 다 이재명한테 주면 어떡하란 말입니까 정말로. 그러니까 마음을 모르니까 이렇게 똥볼을 차면서 우리는 잘한다고.
하고 있는 거예요.
큰 착각인데요.
아니 근데 내 말이 이해가 안 가나? 내가 항상 이슈를 하면서 때리면 때릴수록 커진다.
아니요, 충분히 이해돼요.
그리고 열등에 집착은 폭망이다. 그것만 기억해도 정치인들이 저렇게 바보같진 않을 거야.
상대를 공격하면 그게 나한테 유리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결과는 정반대겠네요.
결과는 정반대죠.
네.
그래서 검수완박 할래다 검사 세상 맞는 게 민주당이고 항상 자기 눈 자기가 찌르잖아.
네.
남 비판하고 공격하다가 사실은 자기는 에너지를 다 잃어버리거든. 민주당을 이쪽에서 얼마나 때렸어요. 국민의힘에서. 한동훈 후보뿐이 아니야. 친윤계 막 다 때렸어. 근데 이분이 공격을 받으니까 어때요? 안 죽잖아. 계속 살아나서 대선 후보 비명 횡사까지 시켰어.
네. 맞아요.
친명계에서도 계속 때려주니까 어때요? 크는 거예요, 에너지장은. 그래서 소멸시키려면 무관심해야 돼. 그리고 나에 집중시켜야 돼. 부정적인가 긍정적인가는 중요하지 않아요. 그래서 김건희 여사나 윤 대통령에 대해서 되게 국민들이 때리고 미워하고 그래서 그분들이 에너지가 세서 이번에도 여전히 주목시키고 있고 그러니까 국민의힘의 부정적인 요소로 작용하죠. 그렇죠?
네.
이처럼 집중받으면 그게 플러스든 마이너스든 긍정적으로 집중받든 부정적으로 집중받든 내가 집중해주는 존재는 에너지를 받는다. 선거에서는 에너지를 많이 흡수하고 에너지를 많이 받는 사람이 이기는데 김문수 후보 그게 지금 되지 않아요. 본인을 얘기하고 본인이 살아온 삶과 우리 국민과 어떻게 할 것인지 얘기해야지 계속 이재명 대표를 공격할 때 에너지를 오히려 뺏기죠.
지금 김문수 후보가 상당히 불리한 입장인데 국민의힘 관계자들을 김문수를 돕게 하려면 김문수 후보는 이때 어떤 행보를 보이는 게 좋을까요?
김문수 후보는 본인을 다 꺾어야 돼. 한동훈 후보가 세 가지 조건 내걸었잖아요.
네.
다 받아줬어야지. 그거 대통령을 갖다가 출당도 시키고 결혼하겠다 할 수 있잖아.
네.
얼마든지. 사람이 대의를 위해서 전략 전술을 다 쓸 수 있는데 그 올곧다고 하는 꼿꼿 김문수의 꼿꼿 때문에 그게 장점이라 대선 후보 됐지만 그게 또 단점이야.
네.
그게 고집이에요. 그만큼의 역천자가 있는 거야. 지금 대선 후보 중에서 그리고 정치인 중에서는 가장 순천자지만 그 나머지 그 꼿꼿하게 못 굽히고 소통하지 못하고 요게 또 역천자라. 그것 때문에 지금 홍준표 후보한테도 그랬고 미국 건너가기 전에 설득했어야 돼. 아우 동생 나 좀 도와줘 하면서 막 했어야 되는데 그걸 안 해요. 그리고 꼿꼿 김문수로 나가려면 아예 차라리 이재명 대표 치지도 말고 그럼 자기 주장만 하면서 나가든지.
네.
이게 흔들려. 흔들리면서 또 이재명한테 미움 쓰다가 또 이준석도 끌어안으려고 하다가 본인의 마음을 갖다가 결단력 있게 강하게 써야 되는데 그 부분이 약하죠.
네.
그래서 당내 후보들에게 손을 내밀고 자꾸 자기가 본인이 굽혀주고 같이 하자고 하고 개인적으로 접촉도 많이 하고 그래야 돼요. 근데 그냥 언론을 통해서만 얘기하고 본인이 그냥 자기 주장만 관철해서는 이게 선거가 불리하지. 그리고 더군다나 역천자 마음으로 집착으로 미움 쓰면서 이재명 대표 때리면서 가려면 에너지를 전부 다 잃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국민의 힘을 응원하는 보수들이나 특히 이제 우리 <laughs> 위대한 이슈 채널에도 보수 쪽 분들이 많아요.
네.
그리고 김문수 후보가 사실은 가장 순천자라고 생각해서 이분이 대통령이 돼야 나라가 안정이 되니까.
네.
저는 보수, 진보, 좌파, 우파 그런 걸 보지 않아요. 얼마나 잠재의식이 순천자인가, 이 사람이 어떤 말을 하는가, 착한 사람인가 나쁜 사람인가 그것도 안 봐요. 잠재의식이 깨끗하게 좀 정화가 돼 있고 순천자일 때 나라가 편안하니까 그걸 보는데, 그래서 이제 김문수 후보를 밀으니까 다른 분들보다 국민의힘 쪽 관계자분들이 많고 구독자분들이 보수파가 많은데 실망한 거야.
네. 네.
지금 너무 열세니까. 근데 여러분 그게 약자 마음이야.
네.
그게 열등이 마음이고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마지막까지 역전 드라마가 있다.
네.
근데 역전 드라마를 쓰기 위해서는 자기 마음을 잘 봐야 돼. 김문수 후보. 막 흔들리면서 마음이 급해서 이때 벌써 열등이의 집착, 똥볼을 차는 거야.
네.
이렇게 해서 지지율이 안 올라. 그러니까 노선을 바꿔. 노선을 바꾸는 놈이 누구죠? 열등이의 집착. 내 뜻대로 하려는 놈. 역천자. 꼿꼿해야 돼요. 자기 주장해야 돼. 나 김문수를 얘기하고 많이 알리고, 한동안 보니까 유튜브에 김문수의 인생을 얘기하고 이런 것들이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네.
그런 미담이나 이런 거 많이 전해주고, 본인이 공무원 할 때, 정치인 할 때 어떻게 도정이나 시정을 펼치고 했는지, 그리고 국회의원 활동할 때 어떤 걸 했는지 이런 걸 많이 알리고 자기한테 집중시켜야 돼요.
네. 네. 네.
급하다고 이재명을 공격해서 되지 않아. 급할수록 나한테 에너지를 더 집중시키고 모아주고, 한동훈 후보한테도 말해야 돼요. 그렇게 선거운동하는 건 나한테 도움 안 된다. 오히려 이재명한테 힘주는 거다. 김문수라고 외쳐달라. 내 이름을 외쳐달라. 이름은 에너지를 갖거든요.
네.
그래서 그 이름이 미움을 많이 받아도 유명해지는 거야. 수치를 많이 받을수록 존귀함도 하나야. 수치와 존귀함이.
네.
플러스와 마이너스는 하나거든요. 그래서 이왕이면 플러스가 좋지만 마이너스라도 이름이 불리면 좋은 거예요. 그래서 맞아줘야 되는데 저쪽에서 공격해도, 근데 상대 이름을 불러주면서 이게 선거운동 이렇게 해서 되지 않습니다.
네.
마음의 입장에서 마음의 원리를 알아야 이걸 그냥 밀고 나가서 흔들리지 않고 할 텐데.
네.
그래서 김문수란 인간을 알리는 데 집중해야 돼요. 그리고 남을 공격하지 않고. 그리고 김문수를 미는 우리 구독자님들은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에요. 그래서 성급히 실망하고 포기하고 할 필요 없이 끝까지 지지하고 지켜봐주고, 그리고 만약에 실패한다 할지라도 근소한 차이로 진다면 국힘이 민주당을 견제할 수 있는 세력이 되니까 끝까지 지지해주고 응원해주고 해야지.
네. 네.
이 사람이 강자일 때는 막 신나서 지지하다가 이 사람이 조금 지는 것 같고 열등이고 약자가 되면 힘이 빠져. 그놈이 누굽니까? 그게 역천자예요. 그게 약자 마음이고. 한결같아야 돼. 이 사람이 높이 올라가도 뭐 엄청 좋고 대단하게 보이지 않고 이분이 낮게 떨어져도 올곧고 맞다고 생각하면 꾸준히 지지세를 이어가 줘야 그게 하늘 마음을 아는 사람, 강자 마음인 거죠.
그러면 지금 김문수 후보는 힘을 얻기 위해서는 상대를 공격할 게 아니라 당 통합과 너무나 서운해진 국민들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게 제일 필요한 거네요.
그렇죠. 사과를 엄청 해야 돼. 사과하면 민주당에서 공격할까 봐 두려워서 사과를 못 하는데 자기 수치를 용감하게 보고 잘못했습니다 할 수 있는 사람한테 국민은 표를 제일 많이 줘.
네.
그리고 민주당이 그거 공격하면 잘한다 하고 편들어주는 게 아니라 너희들은 뭐 잘했어 이렇게 나가요.
네.
중도층 국민은. 똑같이 잘못했다고 느끼거든. 그러면 누가 누가 자기 참회를 하는가. 근데 민주당은 참회가 아니라 지금 계속 심판론 얘기하면서 정권 심판론 공격하고 있고 그리고 더군다나 사법부를 때리고 있어요.
네. 네. 네.
이럴 때 국민의힘은 참회해줬어야 돼. 계속 참회하고 잘못했다고 해주면 자기 수치를 인정하는 것만큼 에너지를 많이 끌어모으는 게 없는 거야. 남을 공격하지 말고 얼핏 보면 내 수치, 내 잘못을 인정하는 게 나를 공격하는 것 같지만 그건 에너지를 모으는 거예요.
네.
내 수치 인정하면서 정말 잘못했다. 국민 여러분 얼마나 고생하셨습니까? 이걸 해줘야 돼요. 그리고 내가 앞으로 이렇게 하겠다. 이거를 전화위복의 기회로 삼아서 우리 국민을 통합하고 이렇게 하겠다. 이런 말을 해주는 게 훨씬 에너지를 모으는 데 도움이 되겠죠.